러시아가 이란산 무인기를 수입을 했다는 서방 정보기관의 주장이 증명이 되었다고 외신들이 일제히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인은 다르게 좀 평가를 합니다. 음모론이 아니고 객관적인 자료에 기반한 판단입니다. 우선 2022년 9월 24일 러시아가 오데사를 공격을 하는 동영상이 SNS를 통해서 전 세계에 유포가 되고 있고, 이 동영상 속에 무인 공격기를 이란산이라고 해외 언론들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외신이 이런 판단을 하는 것은 영국 국방부가 지난 2022년 9월 14일 처음으로 이란산 무인 자폭기 셔헤드 136을 러시아가 수입을 했다고 공개를 하고, 2022년 9월 23일 우크라이나가 동부전선에서 남부전선에서 6대의 셔헤드 136을 격추했다며 공개한 사진에서 수직 미익으로 추정이 되는 부분이 확인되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유포되고 있는 동영상은 여러 가지가 있으나 동영상 속에서 확인이 되는 이란산 무인기는 두 종류뿐입니다. 첫 번째 영상은 현재 화면으로 무인 자폭기인 셔헤드 136입니다. 이 무인기는 무인 배회 폭탄이라고도 불리고 공중을 선회하고 있다가 표적이 정해지면 돌입을 하여 폭발을 하는 자살 폭탄입니다. 외형은 이스라엘 IAI사의 하롭과 비슷해 보이나 기수 부분의 모양이 완전히 다릅니다. 도리어 중국이 이스라엘 IAI사의 하피를 무단 복제하여 중국 항공공업 아빅 AVIC가 생산을 한 ASN-301과 더 유사합니다. 이란이 주장을 하는 셔헤드 136의 성능은 작전 반경이 2000km에 달합니다. 탄자니아에서 아랍에미레이트로 향하던 유조선인 머서 스트레이트가 2021년 7월 20일 오만만에서 공격을 당할 때 사용을 했던 셔헤드 136의 부품을 이스라엘이 수거를 해서 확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미사일 및 미사일 방어 전문가인 우지 루빈의 논문에 따르면 당시 이스라엘이 판단을 한 작전거리는 최소 500km에서 최대 2000km이었고 탄두 중량은 20kg입니다.
두 번째 영상은 현재 보시고 계시는 화면으로 무인 정찰기인 모하제르 6입니다. 이 무인기는 2017년도에 이란이 첫 공개를 하고 2018년에 전력화가 된 모델로서 최대 이륙 중량은 600kg에 탑재 중량이 100kg이고 작전거리는 200km입니다. 그리고 최고 속도는 시속 200km이며 실용 상승 고도는 18,000피트에 최대 채공 시간은 12시간이라고 이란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2017년에 첫 공개가 되었고 2018년에 이제 양산을 시작을 한 것으로 평가가 되고 있는데 현재까지 두 종류의 파생형이 확인이 됩니다. A형은 주익 하부에 한 개의 무장 장착대인 hardpoint가 있어서 사거리 6km인 TV나 IR로 유도가 되는 공대지 미사일인 화화물 각 한 발씩 총 두 발을 장착을 하거나 이란이 이스라엘의 스파이크를 무단 복제를 한 알마스를 장착을 합니다. 파생형 B는 주익 하부에 두 개의 무장 장착대가 있어서 운용하는 미사일은 파생형 A와 동일합니다. 현재 그 외신 보도의 경향은 샤헤드 136과 모하제르 6를 이란산으로 확정적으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샤헤드 136의 원천 기술이 이스라엘 IAI사의 하피이고 중국도 이를 복제를 한 ASN-301을 생산해서 운용해서 전력화를 하고 있으며 대만의 국가중상과학연구원도 이를 복제를 해서 지엔샹이라는 이름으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현재 이 하피를 이란과 중국과 대만이 모두 다 생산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모하제르 6 역시 중국 공산당의 중앙군사위원회 장비발전부 소속으로 무기의 연구를 하고 총 본산인 서북공업대학 산하에 있는 무인기 연구기관인 365 연구소의 위장회사 명칭인 서안애생기술집단공사, 그러니까 시안아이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현지 발음으로는요. 그 연구소가 개발을 한 그 애생, 아이생 209의 형상과 90% 이상 유사합니다. 특히 그 아이생 209, ASN 209는 북한의 무인기인 방현의 원형으로 국내에 알려진 D4MPU 또는 시안 MPU6라고 불리우는 무인 정찰기의 원형이 되겠습니다.
해석 및 시사점을 조금 도출을 해보면 우선 그동안 서류상 재원으로만 평가가 되어온 러시아의 재래식 군사력이 너무 과대평가가 되었음을 다시 증명이 된 것 같습니다. 핵전력 이외에 러시아군의 전체적인 무기 체계와 전쟁 지속 능력은 그동안 공개된 재원과 너무 다릅니다. 러시아 무기를 복제를 한 중국과 중국 무기를 다시 복제를 한 북한 무기의 성능과 체계를 우리가 간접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샤헤드 136과 모하제르 6는 외신들은 이란산이라고 보도를 하고 있으나 아닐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중국의 ASN-301과 ASN-209의 그 기체 형상이 거의 90% 이상 동일하고 두 종류의 모델이 모두 한 업체인 중국군 365 연구소에서 개발이 된 거기 때문에 중국산 무인기의 기체를 러시아가 수입을 하고 기체의 표식만 이란산으로 바꾸어서 운용을 했을 가능성을 전혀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란의 샤헤드 136이나 모하제르 6를 러시아가 전투에서 소모를 하는 소모량을 이란이 지속적으로 감당을 하면서 공급을 해줄 수 있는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가 아주 강하게 의문시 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 이스라엘의 IAI사의 하피의 아류인 이란의 샤헤드 136, 중국의 ASN-301, 대만의 지엔샹이 개발이 되어서 공개된 시점이 2017년으로 모두 동일한 것이 최대의 의혹 중에 하나입니다. 우연히 동시에 3개 이상 합쳐져서 발생을 하면 우연이 아니고 필연으로 판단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유사한 시기에 이스라엘이 관련 기술을 대만에 제공을 했으며 중국은 어떠한 형태가 됐든지 이를 무단 복제를 했고 이란도 유출된 기술을 획득을 했다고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방산업체를 이제 집요하게 해킹을 하면서 기술을 탈취하려고 하는 그 북한의 관련 여부도 유의를 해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공개된 방연 1, 2와 서북공업대학 내에 있는 중국군 365 연구소가 개발을 한 ASN-209의 유사성에 비추어 볼 때 이 자살 무인기 하피의 북한 유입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추정을 해봅니다. 이번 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